자, 안녕하세요. 원주포크맨. 자, 오늘은 돌 쌓기, 돌 전석 쌓기. 아무튼 뭐 이제 회전링크 오늘 돌 싸는 영상은 회전링크로 돌 싸는 건 오늘 처음 하거든요. 아무래도 어색하겠죠? 일반 많이 이것도 적응하는데 시간이 조금 몇 시간 며칠 걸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돌 싸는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무게감만 잡는다면 이건 <laughs> 대박 터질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도 좋은 점이 너무 많죠. 단점은 딱 그 한 가지. 그 다음에 좋은 점은 뭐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. 이게 회전이 된다는 자체는 이게 나랏이라든 뭐라든 돌을 싸든 내 몸이 정면에서 돌 쌀 수 있는데 완전 회전 집게죠. 회전 집게도 가격이 한 700만 원 정도? 근데 이거 800만 원 정도의 회전 링크라면은 100만 원 차의 링크라면 이것저것 다 어태치를 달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지게발도 그렇고, 집게를 달면 회전 집게가 되고, 지게발을 달면 회전 지게발이 되고, 바가지를 달면 회전 바가지가 되고, 와, 이건 대박. 제가 오늘 돌을 처음 싸봤는데 이거는 앞으로 미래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. 지금 일이 없을 때 회전 링크가 더 잘 팔린다는 이유가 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거는 사용자가 봤다면은 이게 확실히 제가 느끼는 점은 이거예요. 일이 30% 단축이 되네. 하루 한 10시간 할 일을 9시간이면 하네? 아니요, 10시간 할 일을 뭐 7시간이면 하고, 8시간이면 하고, 그러니까 확실히 20, 30% 단축됐다는 얘기죠. 아, 돌을 모자리네. 그걸 봤을 때 이거는 앞으로 대박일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 회전 링크 설치하는 기사한테 물어봤는데 지금 예약이 꽉 차 있답니다. 그걸 봤을 때 일이 없을 때 확실히 달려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아, 요거 요쪽으로 돌려야 되나? 얼마나 편해요, 이거. 이거 완전 빠져가지고 다닐 수도 없거든요. 요런 상태에서 안에는 약간 풍함이 나오네요. 확실히 전에는 제가 그 막 사용했거든요. 일반 링크는 막 사용했는데 아무래도 회전 링크를 오래 쓰려면은 조금 부드럽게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성격상, 성격도 그렇지만 아무래도 습관이 되나 가지고 제가 좀 때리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툭, 이게 조경석은 약간 꽂은 다음에 약간 그 라인 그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때려야 되거든요. 이제는 때리는 것보다는 눌러서 밀고 당기고 해서 최대한 그런 식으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
이게 수명이 한 3년? 이게 지금 신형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 링크들은 수명이 이렇게 뭐 뽀개지는 것도 있겠지만 유격이 생겨가지고 덜렁덜렁 한다고 말을 들었거든요. 근데 그거가 여기 신형 같은 경우는 그 유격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나왔다고 붙어 있다고 쟤는 엊그제 어제 영상 찍은 거에 그렇게 보여드렸는데, 그리고 오늘도 전화가 오시는데 받는데 안녕하세요 유튜브 <laughs> 시청자인데 그러면은 제가 거다 대고서 그냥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끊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 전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다 전화는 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전화 같은 경우는 또 그렇잖아요. 한 사람을 위한 전화잖아요. 전화는 전화 건 사람을 위한 정보인데 댓글을 달아보면은 댓글에서 저희들이 이제 아무래도 답글을 달아드릴 거 아니에요. 답글 달면 전체 수천 명, 수천 명이, 수만 명이 보지 않겠어요? 궁금한 사항을 거다 올려주시면 그 대부분 궁금한 거 거의 비슷해요. 그러니까 거기 올려주시면 거다가 답글을 제가 달면은 모든 사람이 보고 궁금함이 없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. 자, 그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.